Deactivate Protocol 1.
Okay.
홈 오토메이션 IoT라고 불리는 것에 굉장히 관심을 갖게 돼서 여러 가지 제품을 구입했는데 하나씩 설치하면서 안내를 드릴 건데, 일단은 개봉기라든지 이런 것들은 없지만 홈 어시스턴트라는 허브를 구입했고 그거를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설치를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가장 먼저 설치한 게 보여드리고 있는 요 블라인드, 요거 오늘 설치하는 과정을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입한 제품 같은 경우는 보여드리고 있는 요렇게 생긴 블라인드 여는 것을 구입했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했습니다. 링크는 아래쪽에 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 굉장히 간단한 구조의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뒤쪽에 보시면 눌러서 이렇게 뺄 수 있고, 요거를 벽에 부착하신 다음에 끼워서 사용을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앞쪽에도 열 수 있는데 앞쪽에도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렇게 모터가 달려있고, 그리고 구성품에 블라인드 줄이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집에 만든 블라인드 줄로 껴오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요 블라인드가 맞아서 요거를 이런 식으로 그냥 꽉 껴주시면 되고, 버튼은 보시면은 세 가지가 있는데 위로 올리는 거 돌아가죠. 아래쪽으로 돌리는 거, 그리고 중간은 스톱, 그리고 아래쪽 버튼은 세팅 버튼, 그리고 충전하는 그 단자가 있습니다. 한번 충전하면 6개월 정도는 사용한다고 하니까 별 부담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이런 제품 같이 구입할 수 있는데 창문에 부착해서 충전이 가능한 요런 솔라 패널도 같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 설치하는데도 굉장히 오랜 시간 걸렸는데 하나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홈 어시스턴트 홈페이지 들어와 있는데 일단 애드온에 지그비 to MQTT 요게 설치가 되어 있어야지 됩니다. 요 설치도 간단하진 않기 때문에 나중에 한번 영상을 따로 만들어 드릴 거고, 지금 보시는 요 방에다가 설치를 할 건데 블라인드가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 그래서 요것도 두 개, 한쪽은 이쪽 면에 한쪽은 저쪽 면에 설치를 할 겁니다. 블라인드를 처음 구입할 때 조금 큰 사이즈로 구입해서 원래 보통은 창문 틀 안에 들어가서 요거를 요렇게 아래쪽에 딱 붙이면은 보기도 좋은데 햇빛 들어올까봐 조금 큰 사이즈로 주문을 했더니 요쯤에 요렇게 부착이 돼야지 될 것 같습니다. 설치하는 방법 같은 경우는 블라인드를 내려줍니다. 쭉 내려가지고 부분 정도까지 딱 맞춰주시고 요 줄을 한번 걸어 보신 다음에 이 텐션이 좀 있어야 됩니다. 굉장히 좀 강하게 당기셔가지고 여기에다가 설치를 하면 되는데, 뭐 볼트라든지 이런 거 박아도 되지만 처음 제공되어 있는 요 3M 요 테이프로만 부착해도 보시면 옆방에 설치를 했는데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알렉사로 설치를 했는데 블라인드 다운
Okay.
하면은 이렇게 블라인드가 쭉 닫히게 됩니다. 알렉사로 설치할 때 단어를 말을 할 수가 있는데 뭐 good night을 해도 되고 블라인드 다운, 아침에 열 때는 good morning 하면은 뭐 날씨라도 이런 거 같이 나오게 그렇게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자, good morning.
In Sydney, it's 22 degrees Celsius with clear skies and sun.
날씨랑 같이 이렇게 나오죠.
Today's forecast calls for more of the same, with a high of 25 degrees and a low of 10 degrees.
뭐 날씨가 뭐 저렇게 말할 게 많아. 아무튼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 이렇게 설치를 하고, 이게 완성품인데 아무튼 이렇게 설치를 할 거라는 거. 충분히 텐션을 줘야 돼. 진짜 세게 당겨야 돼. 그래서 꼭 반대로 꼈다. 이게 반대로 낄 수가 있어. 그럼 밑에 눌러서 한번 빠지니까 줄을 돌려서 꼬이지 않게 한 다음에 딸깍 반대쪽도
부러질 줄 알았는데 그냥 이렇게 떼지는 거였네.
이거를 당기다가 창문에 맞춰서 블라인드 설정해 주셔야지 되는데 홈 어시스턴트를 사용하게 되면 이미지라든지 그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블라인드를 전부 다 끝까지 내린 상태에서 학습 이 부분에서 스톱을 누르게 되면 블라인드가 쭉쭉 올라가게 되는데 블라인드가 전부 열렸다고 생각하면 스톱을 누르시면 100%에서 0%까지 이렇게 설정이 되는 거고, 이 제품이 tuya랑도 호환이 되기 때문에 투야 지그비 허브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미지를 통해서 훨씬 더 직관적으로 세팅도 가능합니다. 보여드린 것처럼 창문에 맞춰서 세팅까지 완료가 되면 설치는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본인이 사용하시는 알렉사라든지 구글 또는 홈킷을 통해서 아니면 홈 어시스턴트로 제어를 하셔도 되고, 이렇게 생긴 버튼을 하나 구입해 줬는데 요게 대략 3,000원, 4,000원 정도밖에 하지 않습니다. 한번 누르게 되면 블라인드 두 개가 동시에 닫히고 불이 꺼지는 장면을 추가해줬고, 두 번을 누르게 되면 불이 켜지면서 블라인드 열리는 그 기능까지 그렇게 해주니까 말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편리하다는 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따라 하시면 설치라든지 이런 것들은 간단하다는 거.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쪽에 댓글 주시면 최대한 아는 만큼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자동화 영상 만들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